핀 위치가 좀 까다롭기 때문에 플레이가 잘 되고 있는 선수들은 타수를 줄이고 그렇지 못한 선수들은 오히려 타수를 잃는 양극화가 초반부터 발생하고 있어요.
예. 조금 전 이예원 선수의 1번 홀 세컨 샷 장면인데
오, 아, 이게 들어갔다 나왔네요.
컵이 지금은 뱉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볼이 완전히 지면 밑으로 들어갔다 튕겨 나왔어요. 컵을 맞고 튕겨 나왔던 모습인데요.
1번 홀의 버디 이후에 2번 홀.
네. 그래도 있었던 위치에서는 훌륭한 샷이었습니다.
오늘 2번 홀의 핀 위치도 사실은 페어웨이를 지켜야지만 버디를 더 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우측 앞핀인데 이 고저차가 높은 곳에서의 이 핀위치이기 때문에 가까이 붙이기가 좀 쉽지 않습니다.
2025 셀트리온 퀸즈 마스터스 최종 라운드 후조 역시 미래 골프 꿈나무 퀸즈 칸타로 에스코트 주자들과 함께 선수.
예. 선두그룹의 두 타차 이예원 선수 2번 홀이고요.
약간 잘 내려갔다. 이거 어려운데 정말.